안녕하십니까? BDU 방송반 주은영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2017년 동서가족연합감사예배가 11월 11일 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경남정보대, 동서대, 부산디지털대 등 동서가족들이 모여 2017년 연합감사예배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드렸습니다. 김문훈 목사는 설교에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며 절대 긍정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일이 일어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장성만 설립자 한 사람의 기도가 오늘 같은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 놓았으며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고 기도하면 10년, 20년 후 동서학원은 상상을 뛰어넘는 발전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박동순 동서학원 이사장은 이 땅은 기적의 땅, 동서가족은 힘을 모아 또 한 번의 기적을 이뤄내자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대학교의 로비에서는 다채로운 체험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BDU 방송반 최용준 앵커입니다. 2017 BDU 가을 축제가 대학 본관 및 주변 행사장에서 성대하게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축제는 다사다난했던 올해를 돌아보며 다가올 2018년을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박성일 교목의 기도와 최유미 교무처장의 격려사로 시작되었으며 어느 해보다 뜨거운 참여와 열정이 넘쳤습니다. 본관 1층 소향 갤러리에서 미술품, 공예품을 전시했으며 먹거리 부스에는 많은 학생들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재학생 및 졸업생의 장기자랑과 단체 게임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축제를 통해 평소 학문과 진리 탐구에 품었던 열정을 마음껏 풀어내고 학생들의 단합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가을 축제는 제13대 총학생회의 마지막 공식 행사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고 했습니다. 늘 건강 챙기시고 학업에는 열정적으로 정진하시길 기원하면서 11월 BDU 방송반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2017년 마지막 달 12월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